오늘 말씀 가운데 그가 나간 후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누구냐면 가룟 유다를 말하고 있어요. 가룟 유다는 나중에 예수님을 다시 찾아와 가지고 형식적으로 인 선생님이여 하고 인사를 했지만 그것이 로마 군병들에게 신호가 돼가지고 예수를 잡는, 예수님을 잡는 그런 역할을 했던 걸 볼 수가 있어요. 가룟 유다 생각에 마귀 생각이 들어갔고, 가룟 유다 마음에 마귀 사탄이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하신 얘기가 네가 할 일을 해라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진짜 마귀 역할을 해서 나갔어요. 나가고 난 다음에 마귀 짓을 계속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과 같이 이렇게 있어야 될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꼭 들어야 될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일을 해야 될 사람이 마귀 일을 하는 거예요. 마귀의 당과 같이 연합하는 거예요. 제사장들을 찾아가지고 예수님을 팔 테니 나한테 얼마 주시겠습니까? 은 삼십 냥을 주겠다. 은 삼십 냥 받고서 그걸로 인생의 무슨 평생 뭐 먹고 살 것도 아니고 그걸로 구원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영생을 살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어리석은 판단했던 걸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어리석은 판단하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따라서 한번 하시죠. 가룟 유다처럼 되지 말자. 근데 가룟 유다가 나갔어요. 예수님의 영광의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예수님의 영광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을 경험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여러분, 성전을 떠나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교회 떠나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생의 말씀을 자꾸 사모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기뻐하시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간 뒤에, 나가기 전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 가룟 유다가 나간 뒤에 그 다음에 말씀하셨다. 이게 왜 예수님께서 그때 얘기하셨을까? 좀 이따 나가, 더 듣고 가. 뭐 그러실 수도 있을 텐데. 근데 나간 뒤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잘 한번 묵상해 보세요. 내가 주님을 떠났는지, 형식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데 마음으로는 떠났는지, 예, 잘 분간하시기를 바랍니다.
나간 뒤에 마귀의 얘기만 자꾸 생각 가운데 마귀가 생각을 집어넣고 마귀 사탄의 마음, 마귀가 들어갔으니까 이제부터는 마귀 생각만 자꾸 발전시켜 나가는 안타까운 현상. 산헤드린 공회에 찾아갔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수난 받으실 때가 임박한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데, 그러나 예수님이 구속사에게 영광이 드러나는 것은 이 가룟 유다가 몰랐어요. 그러니까 마귀가 가려놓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움 당하고 고통당했는데 그 다음에 있을 고난 뒤에 있을 주님이 주실 축복을 바라보면서 감사해야 될 텐데, 그 고난 뒤에 있을 주님의 주실 영광을 바라봐야 될 텐데 그 영광을 놓치는 안타까운 역사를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 나간 뒤에 여러분 교회를 떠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을 떠나지 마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떠나지 마시고 영생의 말씀을 떠나지 마시고 그러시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가룟 유다는 자기의 개인적인 유익과 이득을 위해서 어, 자기 생각하고 예수님 생각이 좀 다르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마귀가 집어넣는 것을 생각을 분별을 못했던 걸 볼 수가 있고, 그 마음 가운데 마귀 사탄이 들어간 것을 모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받으실 영광, 십자가의 영광, 그 영광을 자기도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놓치게 됐다고 하는 사실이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신학교, 최고의 신학교, 예수님이 직접 가르쳐 주신 신학교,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신 것을 다 같이 따라다니면서 봤던, 그리고 예수님 말씀을 다 귀한 생명의 말씀을 들었던 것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과 본체시고 그러신 분이신데 죽었던 사람도 살리시는 능력이 있으시고 오병의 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를 일으키시고 그걸 현장 가운데서 다 본 사람이에요. 신학교는 최고의 신학교 다닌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마귀 짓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그러니까 주님의 영광의 그 자리는 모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영광의 끝까지, 영광의 자리까지 들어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하버드 대학교가 좋은 대학교인지 아시죠? 근데 하버드 대학교의 신학교는 제가 볼 때는 절대 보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원주의하고 종교 다원주의하고 혼합주의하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 하버드 신학교의 모토예요. 그래서 신학을 많이 했다고, 뭐 토플을 많이 공부했다고. 근데 거기엔 구원이 없어요, 그러면. 그러니까 예수님의 영광을 받을 자리를 떠나버렸어요. 절대 거기에 영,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 주의 은혜 가운데 영적으로 바르게 분별력을 가지고 사시는 하나님 생명의 말씀이 진리의 말씀인데 그 진리의 말씀을 하나의 참고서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 신학교에서 논문을 쓸 때 말이죠. 성경을 인용하면 논문을, 논문 보는 교수들이 보지도 않는다 그래. 아니, 성경 말씀을 인용해야지. 성경 말씀이 중요한 말씀이지. 생명의 말씀이지. 진리의 말씀이지. 다른 학자의 얘기가 뭐 예수님 말씀보다 더 귀, 귀하다 그러는데 이게 얼마나 예수님을 어? 팔아버리고 예수님 영광을 막아버리는 그런 행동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주의 은혜 가운데 구원받는 길은, 영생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외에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마음 가운데 분명히 새기시기 바라고 구원관이 확실하시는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가룟 유다가 나간 뒤에 다른 제자들과 같이 얘기하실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가 영광을 받았다. 우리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셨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됐다. 하나님은 원래 사랑이 많으신 분이신데 그렇다고 해서 공의의 또 하나님, 사랑만 가, 사랑은요 공의가 정확하게 있어요. 사랑입니다. 그 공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인간을 죄 때문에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데 그 죄를 해결해 주신 분이 누구시냐면 예수님께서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을 다시 온전하게 사람들로부터 회복하게 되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본인의 본질적으로 같으신 분, 본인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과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사랑을 가지시고 드러냈는데 영광을 받으셨다고 하는 사실을 볼 수가 있어요.
빌립보서 이 장 팔 절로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못 박혀 돌아가시고 죽음을 당하셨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 부활로 영광을 드러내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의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주님은 세상의 물질이 아니에요. 우리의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시요. 어떤 사람은 막 그냥 아이돌이라 그래서 우상을 만들어 가지고 뭐 아이돌 뭐 영화 배우가 우상, 그 사람이 구원시켜 주는 게 아닙니다. 영생을 주는 게 아니에요. 그냥 기분 좋아서 한번 좀 그분 만나서 즐거운 거지. 구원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나의 주님이시다. 나의 왕이시다. 내 주인은 내가 자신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다. 이런 고백으로 살아갈 때 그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그것이 바른 구원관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 내 죄를 다 사해 주신 예수님, 그분께서 나의 주님이 되시는 것을 잊지 아니하시고 사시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 영광을 우리에게 부활의 영광을 주님께 허락해 주셨듯이 우리도 영광을 얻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영광에 참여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 믿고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이제 부활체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하며 세상을 다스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런 은혜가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십삼 절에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삼십삼 절에 죄송합니다. 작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작은 자들아. 그건 유대에서 부모님이 자녀를 부를 때 사용하는 말인데 얘들아 하고 부르는 말과 같아요. 얘들아. 한번 해보실까요? 얘들아. 예수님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얘들아 이렇게 표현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말씀은요, 예수님이 성경 말씀에서 일곱 번 사용했다고 말씀해주고 있는데, 예수님은 죽음을 앞두고 고난을 앞두고 제자들에게 특별한 사랑과 애정을 보이고 계세요. 제자들 곁을 떠나고자 하니 마음이 연약, 연약해 보이고 어려 보이는 제자들이 안타까워서 그 자신의 마음을 심정적으로 표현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사도행전에 보니까 스데반 집사님 같은 분은 예수님을 끝까지 사랑하셔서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순교하면서도 예수님의 사랑을 끝까지 증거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주님의 사랑을 날마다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자가만 바라보면 나를 위해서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나를 위해서 영원한 길로 죄에서부터 건져주신 주님, 내 더러운 죄를 다 사해주신 주님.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요, 죄가 뭔지 금방 알아요. 죄가 뭔지 알아. 근데 성령이 충만하지 않은 사람은요, 죄가 뭔지 잘 몰라. 죄가 뭔지 모르게 되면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굉장히 중요한지를 또 몰라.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은 죄가 뭔지 알아요. 우리 인간들이 다 죄인입니다. 죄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교도소에 가보면 죄인들이 많이 있어. 근데 그 사람들이랑 나나 다 비슷해요. 제가 교도소 선교 가서 설교할 때 보니까 그 사람들 가운데는 뭐 상황이 뭐 다 그렇게 살기 원했겠습니까? 상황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교도소 온 분도 계시더라고. 의도치 않게 다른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또 사기도 당해가지고 어려움도 당해가지고 속상해가지고 뭐 잘못된 일을 해가지고 오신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정황이 있더라고. 보면 다 죄인이에요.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선하다. 성경 말씀과 다 달라요. 성경 말씀은 죄인이에요, 죄인. 여러분, 인간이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더 느끼게 되는 것은 이번에 전쟁에서도 보면 알지 않습니까? 전쟁이 일어났는데 사람 많이 죽었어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많은 사람이 죽음을 당하고, 이 이 차 세계 때도 수많은 사람이 죽음을 당하고, 나치의 히틀러도 막 수많은 사람, 공산주의자도 뭐 몇억 명씩 죽이고 말이죠. 또 각종 뭐 그냥 지도자들 가운데 막 그냥 사기를 쳐가지고 말이죠. 백성들의 돈을 막 빼는 먹는 사람들도 있는가 하면 엄청난 죄가 있어요. 죄인입니다, 인간이. 성령이 충만해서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혹시 내가 그 자리에 들어갔으면 또 그런 죄를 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쉽게 질 수 있는 것이 인간의 나약한 모습인데 그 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요? 사람 방법으로 내가 무슨 선한 일, 그거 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 다 죄를 청산하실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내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이 사실을 분명히 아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그 사랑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을 자꾸 깨달으려고 애쓰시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맘 기뻐 노래합니다. 이 찬양 있잖아요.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맘 기뻐 찬양합니다. 주님의 사랑에 매여서 기뻐 찬양하시는, 십자가를 바라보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를 우리 주님께서 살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빼앗기지 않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귀가 시험을 해요. 야, 너 하나님 사랑받지 못하는 존재야. 자꾸 우리를 유혹해. 세상으로. 다른 사람과 비교해 보니까 너 하나님 사랑 너 덜 받는 것 같아. 뭐 이렇게 자꾸 우리를 속일 때가 있어요. 거기에 속지 마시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에 절대 그 사랑을 빼앗기지 않는 영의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영이 잘 되는 거예요. 영이 잘 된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고 형통하고 그런 은혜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이 가룟 유다는 그 주님의 사랑에 그 자리를 떠나버렸어. 사랑을 받고도 마음이 다 떠나버렸어. 나가버렸어. 주님의 사랑에 늘 집중하시는 그런 그리스도의 거룩한 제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라 하냐면, 삼십사 절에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시작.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 사랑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아가페의 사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모든 것을 전적으로 다 주시는 절대적인 사랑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사랑을 할 때 그렇게 사랑하기를 주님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절대적인 사랑. 인간적으로 뭐 내가 이렇게 좀 give and take식의 그런 사랑 정도가 아니라 인간적인 개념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랬는데, 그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 구약 성경에 나온 얘기 가운데 한 부분일 수 있는데, 그거보다 더한 사랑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절대적인 사랑, 아가페의 사랑, 모든 것을 다 내주시는 사랑, 그것으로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서로 사랑하라, 서로 기도하라, 서로 용서하라 그랬는데, 세상은 사랑이 별로 없어. 있는데 형식적인 것 같아. 잠깐 뭐 좀 도와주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에 그리워서 진정한 사랑 맛본 사람, 맛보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랑에 그리워서 교회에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사랑, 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요한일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사도 요한이 지금 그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하나님이 사랑이십니다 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삶 가운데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우리 죄를 다 지시고 죽으시면서 하나님은 원래 사랑이셨어. 그렇게 죄에 대해서 심판만 하시는 분이 아니야. 그렇게 무시무시한 분만 아니야. 그것에 대해서 잘못된 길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애쓰셨던 분인데 본래는 본질적으로는 사랑이셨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 사도 요한이 그렇게 성령 충만해서 영적으로 깨달은 내용을 말씀해 주고 계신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 삼십팔 절 말씀에 베드로가 예수님이 어디 가신다 그러니까 예수님 저도 따라가겠습니다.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이런 분위기를 알고 있단 말이죠. 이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계계를 다 알고 있단 말이죠. 그런 분위기를 알고 있는데 내 목숨까지 버리면서 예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 말씀했을 때 삼십팔 절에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랬어요. 근데 이 말씀 가운데 보면 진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어요. 세 번. 닭 울기 전에 나 모릅니다. 나 그 사람을 알면은 내가 어? 저주를 받은 사람입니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제자들이 다 도망갔어요. 예? 사도 요한만 남아있었어요. 다 도망갔어요. 죽을까 봐. 근데 사십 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 제자들이요, 예루살렘 이 성전 그 먼 광장에, 예? 거기서 예수님 외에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설교하는 거예요. 매를 맞아가면서도 설교한 거예요. 예? 감옥에 갇히면서도 설교한 거예요. 순교를 당하면서 설교한 거예요. 사람의 인격이 왜 이렇게 확 바뀝니까, 여러분? 예수님, 예수님 믿는 사람 죽인다고 막 그러는데 그런 거 두려운 거 알면서도 왜 바뀌었어요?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직접 봤으니까. 육체의 삶으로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니고 주님 말씀하신 대로 영생의 삶이 있다. 부활체의 모습으로 영원히 사는 것이 있다. 그 확신이 있으니까 목숨을 걸고 이 세상의 육신의 목숨이 끝이 아니야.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걸 깨달은. 사람의 인격이요, 그렇게 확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도망치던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 죽이겠다 그러면 도망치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확 바뀌었어요? 예수님 살아계신 거. 그들이 뭐 모의를 꾸며가지고 해. 그렇게 해서 안 됩니다. 실체를 봤기 때문에 직접 만져도 보고 확인도 해보고 부활 승천하신 것을 보시고 그걸 눈으로 보니까 아, 우리의 삶이 육신의 장막이 벗게 되면 영원히 살 길이 있구나. 주님이 약속하신 이 진리의 말씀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겠구나. 복음을 전해야 되겠구나. 모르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지옥에서 멸망길로 가는 사람들에게 이 생명의 복음, 영생의 복음을 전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그들이 주의 사랑 많이 받고 난 다음에 이 사랑을 전해서 영생의 길로 가게끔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부활 증거의 진정한 과학적인 증거 가운데 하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세 번 부인했던 그들이 주님 부활하신 것을 보고서, 그래서 우리가 믿는 것을, 우리 믿음의 사람이 예수님 뭐라고 하시냐면, 너희는 보고도 믿느냐? 보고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이 있다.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더 복이 은혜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다 같이 주여 많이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만나게 해주시고 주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해주시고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시험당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하고 깨닫는 성령 충만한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많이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